10시 16분이네요. 지금 50 플러스 모임에 있는 그런 장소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1박 2일 가람님이 친 것 같아요. 예. 1박 2일인데 지금 요즘 장마철이고 한데 그래도 그 비 오는 날씨를 이용해서 또 적절하게 잘 즐기시는 것 같아요. 예. 잠깐 갔다가 또, 또, 또 내일을 위해서 또 또 갔다 와야 돼. 너, 씨, 너 나올래?
아, 아, 제, 아, 제 유튜브 올리는 거야?
유튜브, 유튜브 올리잖아. 어, 올렸어. 벌써 또 어제 모임 한 거.
아,
우리 가게 했어. 야, 뭐 똥냄새가 나냐, 여기?
유튜브 되는 게?
불 좀 켜봐.
아, 또,
이거 뭐 똥냄새가 나.
그러니까 뭐 쓰레기 버렸나? 어,
이렇게 켜야 돼. 아, 진짜 우리 형들.
어, 여기 있잖아.
어, <laughs> 참나.
아, 거기 있어?
어? 아, 내가 여기 온다고 유튜브 찍고 있어.
아, 아니, 안 들어.
다 자냐?
다 놀아.
야, 이거 물소리가 장난 아닌데?
어, 물 엄청 많아.
와. 아, 이거 5 플러스 모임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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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놓을까? 이쪽은 열어놓고 어쩌
여기는
너는 잘 먹는 거 알고 있었어.
50 플러스 1박 2일 모임에 왔습니다. 네.
어, 이렇게 덥냐, 갑자기.
이거 창문이 이렇게.
아니, 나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몰라 어떻게
한 네다섯 명이 하면 딱인데.
아니 그때 했었어 언니 우리 여봉 갔을 때
원주 여봉 갔을 때, 어, 양양 여봉 갔을 때 했었지.
양양이, 아- 양양에 있었는데,
대표로 네 얼굴 한번 나올래? 뭐야?
라이프 쉐어.
라이프
어, 역시.
아니 아니 이거는 할 줄 아는 게 아니라 여기 당신이 뜨거움 너 나 만남 안정 이별이 있잖아. 여기서 원하는 제목을 고르는 거야.
내가 먼저 할까?
그러면 이거에 어, 뜨거움.
어, 사랑에 빠진 나는 어떻게 달라지나요?
오.
사랑에 빠진
그런 거 되게 쑥스러워해 가람이는.
엄청 달라지지 않나요? 그죠? 사랑에 빠진 나는 어, 나는 첫 번째로 애교가 엄청 많아져.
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달라지나 나나.
사랑에 빠지니까.
누나가?
응. 엄청 애교 많아.
사랑에 빠진 나는 어떻게 달라지?
한번 예를 들어가지고
어, 그건 없어요. <laughs> 그 예는 없어요. 음, 그냥 아니, 이거는 내가 느끼는 거니까. 나는 어쨌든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애교가 마- 많아지고
음, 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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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
음.
그리고 막 챙기려고 하겠죠. 그죠? 챙기려고 하고 대신에 나도 그만큼 어떤 그러니까 보살핌이라는 표현은 그렇고 그 사람의 관심을 관심을 받고자 하겠죠.
음.
그죠? 어. 그렇게 할 것이고 근데 이렇게 할까 내가?
음.
그렇게 될 것 같아 나는.
음악도 좋네. Dust in the Wind. Dust in the Wind.
내가 어떻게 바뀌냐 옛날하고.
그 본인이
너?
본인이 하래.
자신감?
자신감.
응.
아, 그래.
아,
음.
음. 그, 그거 빼고는 뭐, 다른 건 내 스스로가 변하는 거지. 뭐 사랑하고는 큰 관련이 없는 것 같고, 그냥 어떤 좀 자신감. 그런, 그런 것 같아.
음.
어, 자신감 한 방에 정리해버리네.
아, 그럼.
그러니까요.
자신감, 야.
사랑 좀 해봐.
뭐라고?
사랑 좀 해봐. 아, 자신감. 오.
가평 가야 되네, 가평.
한 방에 한 방에 정리해버리는데 아주 맞죠.
가평을 가야 돼.
눈 좋아, 오빠.
아 좋아?
아 그래요? 아
상대와의 첫 여행에서 가장 먼저 챙길 물건 세 가지를 꼽는다면 무엇입니까?
해가지고
아, 이거 진짜.
선크림하고 칫솔하고
선크림, 선크림
옷, 옷하고
어, 어식님 혹시 가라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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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?
아니 물건이니까
안 챙겨?
음.
어, 그러네.
상대와 가장 먼저 챙길
아, 물건이에요?
음.
아니, 뭐 물건이든
음.
물건은?
뭐, 그건 뭐든.
아까 사이클 물건이라고 했잖아요.
이건 총과 같아져 약간 응?
우리 야 우리 나이에는 아니다.
어, 잠깐만, 매니저 드려, 매니저 드려봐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매니저 드려봐, 매니저.
아 여기 졸라졌는데 나 아니야.
갑자기 궁금해졌어.
어 맞아.
아니, 근데 매니저 만나는, 잠깐만요.
우리 나이에는 그런 거 챙길 필요가 없잖아.
잠깐만, 매니저님 만날 나이에 여성분들은 공장문 닫았어요. 콘돔 필요 없어요.
아니 그러니까 없다고 그 얘기하려고 한다니까 필요. 없-
근데 콘돔, 콘돔, 콘돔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.
아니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거 계속 얘기한 거야.
어 맞아 맞아. 어 정확했어.
와, 다 어려워.
이거 쉽지 않아.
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 예, 이런 생각을 전혀 안 해봤었는데.
그럼, 그럼. 음, 이게 좋아.
아, 예, 재밌게 놀다 갑니다.
예, 들어가십시오.
예, 예, 예.
조심 운전하시고요.
시간이 1시 23분이네요. 새벽 1시 23분.